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다니엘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여서 읽겠습니다. 임금님께서는 유다 사람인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임명하여 바벨론 지방의 행정을 관리하도록 하셨습니다. 임금님, 그런데 그들은 임금님께 경의를 표하지 않으며 임금님의 신들을 섬기지도 않고 임금님이 세우신 그 신상에게 절을 하지도 않습니다.
이 말을 듣고서 느부갓네살 왕은 노하여 사드락, 메삭, 메삭과 아벳느고를 데려오라고 명령하니 그들이 왕 앞에 붙들려 왔다.
느부갓네살 왕이 그들에게 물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들어라. 너희가 참으로 나의 신을 섬기지 않고 내가 세운 금 신상에게 절을 하지 않았느냐?
지금이라도 너희가 나팔과 피리와 거문고와 사연금과 칠현금과 풍수 등 갖가지 악기 소리가 날 때에 내가 만든 신상에게 엎드려 절할 마음이 되어 있으면 괜찮다. 그러나 그렇지 않으면 즉시 불타는 용광로 속에 던져 넣을 것이다. 어느 신이 너희를 내 손에서 구원해낼 수 있겠느냐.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활에서, 세상에서 우리가 처하게 되는 믿음의 여러 위기들, 우리가 고백하게 되는 믿음의 방향을 점검하게 하시는 것에 우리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용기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에서 나오는 힘인데 그 용기는 결과를 고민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고 나아가는 것을 통하여 주님께서 만나게 해주실 것이 가장 선한 결과라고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일어나게 되는 마음의 용기와 결단이 이것이 어떻게 변동되고 어떻게 우리에게 돌아오는지는 두려움과 고민이 아니라 기대이고 믿음, 믿기 때문에 오는 감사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오늘 느부갓네살 왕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대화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 믿음에 쉽게 처하게 되는 모습을 살펴보고 싶은데, 느부갓네살 왕 측근, 느부갓네살 왕과 같은 사람의 그런 왕의 측근에서 일하는 사람들, 측근에서 보필하는 사람은 결코 행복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꾼 꿈을 알기 위해서 주위에 어제도 이야기하고 그저께도 이야기하고 심지어 그들에게 조언을 구하기도 했던 그 사람들을 내가 꾼 꿈을, 자신이 꾼 꿈을 해몽하지 못한다는 이유로, 알아맞지 못, 알아맞히지 못한다는 이유만으로 다 죽여버려라, 다 사형에 처해버려라 라고 결정할 수 있는 왕 옆에 있는 것이 어떤 기분일까?
그러니까 한 나라의 바벨론이라는 강대국의 최고 왕이고 그 왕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갖게 될 여러 힘들을 생각해서 그 자리가 어떨까 기대하게 되지만, 실제로 이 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의 생각과 자기 마음에 따라서 결정하고 판단하고 실제로 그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버리는, 얼마나 예측하기 어렵고 즉흥적인 사람인지 이거 뭐 짐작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 이 사람이 그냥 되어지는 일들로 지금 우리가 이야기가 성경의 여러 믿음의 사람들이 하고 있는 말들을 가만히 보면서 믿음의 입장에서 가만히 보지만, 느부갓네살이라는 한 왕을 이렇게 보면 그가 왕이기 때문에 번민도 많고 고민도 많았다 이해도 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리는 결정들을 보면 아, 진짜 대단하다. <laughs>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오늘 본문 말씀도 바로 얼마 전에 다니엘을 통해서 자신의 꿈을 경고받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야, 대단하시구나 라고 인정했던 그가 갑자기 금신상 만들기 시작하고 그 신상 앞에 절하면, 절하지 않으면 다 죽이겠다, 또 이런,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면 딱 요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이렇게 당하는 여러 일들을 보면 세상 앞에 우리의 모습과 참 비슷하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뭐냐면 세상이 가끔 우리에게, 아니 아주 자주 느부갓네살 왕처럼 요구하는데 도대체 무엇을 요구하는지 즉흥적이고 상황도 바뀌고, 그런데 우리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삶에 영향력을 주는 그런 결정들을 툭툭툭툭 우리가 마주하게 되는데, 느부갓네살 앞에서 살아가는 이 다니엘의 세 친구의 모습과 참 비슷한 처지가 되는 것 같다. 그래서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두 가지로 오늘도 같이 묵상하고 함께 기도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같이 이 모습을 통해서 알게 되는 귀한 방향 하나가 뭐냐면, 높은 자리가 좋은 자리가 아니더라. 성공하는 자리가 좋은 자리가 아니더라 라는 겁니다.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임금님께서는 유다 사람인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명령하여 임명하여 바벨론 지방의 행정을 관리하도록 하셨습니다. 임금님, 그런데 그들은 임금님께 경의를 표하지 않으며 임금님의 신들을 섬기지도 않고 임금님이 세우신 그 신상에게 절을 하지도 않습니다. 이 말을 듣고서 느부갓네살 왕은 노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데려오라고 명령하니 그들이 왕 앞에 붙들려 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높은 자리가 주는 편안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높은 자리에서 오는 권력과 높은 자리에서 오는 편리함에 우리가 마음을 두는 경우들이 있지요. 그런데 더욱 큰 어려움을 겪게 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동시에 그것이 책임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그것이 마땅히 져야 되는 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기도 하지만 막상 그 일에 그 상황에 처해졌을 때 느껴지는 마음이 장난이 아니죠.
월급 받는 생활을 하다가 그 월급 받는 생활을 하면서 와, 힘들다. 이렇게 출근 시간을 지키고 그리고 이런 일을 해야 하고 끊임없이 같이 조율해서 이런 오다들이나 이런 데 맞춰 나가야 하고 그 일정을 맞추고 아, 고되다. 그래서 점점 점점점 이렇게 인정받고 그래서 조금 더 올라가고 조금 더 성공하고 조금 더 좋은 위치에 가는 거 이렇게 바라보다가 마침내 그래서 사장님이 된, 아니, 결정권 있는 자리에 가면 그 자리가 만만치 않다는 걸 알게 돼요. 그 자리에서만 경험하게 되는 엄청난 일들이 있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좋은 자리 원한 것은 아니지만 일단 좋은 자리에 앉고 보니까 지방 행정관으로 그렇게 그들이 복무하고 나니까 생겼던 첫 번째 변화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들이 아무도 알지 못했던 그냥 소년에 불과했을 때에는 그들이 무슨 일이 있든지 간에 약간의 여유가 있었어요. 특별히 위기가 닥쳐온 데까지 여유가 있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바벨론에 있는 지혜자들 다 처치해라, 다 사형에 처하라, 다 쓸데없다라고 이야기했을 때도 유명한 사람부터 잡혀갔겠죠. 왕궁의 근처에 있는 사람들부터 잡혀갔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쯤 되는 사람은 순번으로도 별로 중요, 뭐 중요하지도 않고 엄청 여유 있는 뒤에 이렇게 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주요 자리에 앉게 된 이후에 사람들이 그를 주목하고 그가 하는 행동 하나에 왕에게 얼마든지 걸고 넘어가는 자리가 되어서 위기가 닥쳐오게 될 때 중간에 완충 역할을 하는 과정 없이 그냥 바로 찾아와서 너 왜 절하지 않냐? 너 왜, 너 왜 왕이 만든 우상 앞에 왜 경배하지 않냐? 바로, 바로 타겟이 되어서 위기 앞에 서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이 마치 가만히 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자리를 시기하는 사람들이 저 자리에서 얼른 내려오도록 해야겠네. 그 자리 내가 가야 하니까. 그런 느낌으로 그가 만든, 왕이 만든 신상에도 절하지 않고 왕의 신들도 섬기지 않고 심지어 나와 있지도 않은 왕에게 경배하지도 않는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모함을 해서 이들을 바로 왕 앞에 잡혀오게 합니다. 자리와 명성과 또 인정에 연연하면 이런 결과 앞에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가 구하는 삶의 목표와 우리가 지향하는 원하는 삶의 궁극의 결과가 성공하는 거, 복받는 거, 돈 많아지는 거, 사람들한테 인정받는 거, 이제 그런 게 목표라고 한다면 삶에 찾아오는 이런 위기에 한순간에 무너지게 되는 거죠. 그 자리에 있다가 내가 다른 사람에 의해서 이렇게 걱정하던 일들이 내게 다가오는 일들 앞에 있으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는 사람은 오히려 위기를 통해서 더욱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느부갓네살 같은 느부사, 느부갓네살 왕 같은 세상에서 그 왕으로부터 얻게 되는, 세상으로 얻게 되는 그런 부속물들, 그런 반대급부들, 그 느부갓네살 왕과 세-, 같은 세상이 약속해 주는 것들, 그 결과에만 막 이렇게 마음이 가서 조금 더 좋은 자리, 높은 자리 그렇게 받-, 나아가다는 조석으로 변하는 느부갓네살 왕, 조석으로 변하는 세상의 여러 흐름들에 따라가지 못해서 결과와 상황들이 오히려 높은 자리, 좋은 자리에 있을수록 더 커다란 마음의 실패감과 아픔으로 다가오는 경우들이 많겠구나. 높은 자리가 좋은 자리가 아니다. 우리가 이 이야기의 여러 진행되는 과정을 며칠 더 살펴보게 되겠지만 이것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무엇을 바라봐야 하는지를 알려주신다고 저는 생각하게 됐어요. 세상에 약속해주는 자리, 느부갓네살 왕이 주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리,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리, 그 자리가 주님께서 은혜로 축복으로 임하시게 하시는 자리이죠. 예전 로마 시대 때 왕들이, 그 장군들이 전쟁을 나가서 승리하게 되면 개선문이라는 곳에 엄청난 승전 의식을 했습니다. 포로들을 잡아가지고 가고, 그리고 그들이 멀리 로마로부터 멀리 출정을 나갔을 때에는 그 나라 그 지역에만 있었던 신기한 동물들을 잡아다가 자기의 전리품처럼 가지고 와서 이런 거 봐라. 그래서 그 개선식 하는 과정에 막 자랑하고 그랬어요. 심지어 그곳에서 탈취했던, 약탈했던 그런 재화들, 금화들 이런 거 막 뿌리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거리에서 연호하고 있는 로마 시민들에게 그거 막 던져서 이제 막 자랑하는 거죠. 우리가 승리해서 이만큼 뺏어가지고 왔다. 그리고 그 중에는 그 적국에 싸웠던 나라의 왕, 왕의 가족들 잡아다가 같이 이제 그 개선문에 가면서 내가 잡아왔다. 이 사람이 그 나라의 왕이다. 가족이다. 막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개선의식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옆에 시종 한 명이 항상 있었다고들 해요. 그리고 그 시종이 가만히 그 하는 역할이 뭐였냐면 화려하게 군중들이 막 연호하고 대단하다고 찬, 찬양하고 저 장군의 한 일이 널, 놀랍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과정에 바로 옆에서 계속 끊임없이 귀에다 대고 생각나도록 이야기해 주는 게 그 시종의 역할이었대요. 무슨 얘기해 주냐? 장군님 모든 영광이 덧없이 지나갑니다. 장군님 모든 영광이 덧없이 지나갑니다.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덧없이 지나갑니다. 그게 그 시종의 역할이었다고 합니다.
느부갓네살 왕과 같은 세상의 인정과 느부갓네살 왕 같은 시류 상황에 매이는 수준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늘도 요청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그 주님의 손끝을 우리 같이 바라보고 의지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주목하게 되는 것은 우상숭배와 교만의 핵심, 중심, 본질이라고 할 수 있는 어, 나라는 겁니다. 나. 아, 우상숭배와 교만의 핵심이 나구나, 나, 나. 그걸 오늘 본문 말씀에서 느부갓네살이 하는 말을 통해서 우리가 새삼 마주하게 됩니다. 아, 나, 나가 우상, 내가 우상숭배가 되기에 너무 쉽구나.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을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그들에게 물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들어라. 너희가 참으로 나의 신을 섬기지 않고 내가 세운 금신상에서 절을 하지 않았느냐. 지금이라도 너희가 나팔과 피리와 거문고와 사연금과 칠현금과 풍수 등 갖가지 악기 소리가 날 때에 내가 만든 신상에서 엎드려 절을 할 마음이 되어 있으면 괜찮다. 그러나 그렇지 않으면 즉시 불타는 용광로 속에 던져 넣을 것이다. 어느 신이 너희를 내 손에서 구해낼 수 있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왕의 또 다른 측근들이 아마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이렇게 이야기해서 저들이 하지 않는다, 이렇게 해서 지금 왕 앞에 불려온 것일 터인데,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이 다시 이 세 사람에게 하는 이야기들을 보면 강조해서 읽었지만 주목하게 되는 단어들이 있는 거예요. 반복되는 단어들이. 그리고 그 반복되는 단어들이 느부갓네살 왕이 지금 보이는 이 세 사람을 용광로 안에, 풀무불 안에 집어넣어 버릴 거다 라는 느낌을 갖게 하는, 이런 분노를 느끼게 하는, 느끼게 하는 이유라고 짐작할 수 있는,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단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뭐냐? 나의 신을 섬기지 않고 내가 만든 금신상에 절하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다시 기회를 줄 거니까 다시 내가 만든 신상에 절하라고 독려하고, 그리고 이제는 묻기를 누가, 어느 신이 너희를 내 손에서 구하겠느냐, 이렇게 묻고 있어요. 나라는 거예요. 나라는 거. 느부갓네살 왕이 화를 내는 중심에는 나, 곧 내가 있습니다. 내가, 내가. 내가 만들었으니까 내가 만든 이 뜻을 어떻게 너희들이 저버릴 수 있겠느냐. 이 신상은 내가 만든 거고 내가 원하는 것은 너희들이 다 이 신상에 절하는 건데, 신상에게 절하는 것을 통해서 나의 뜻에, 내 뜻에, 내 권위에, 내가 하고자 하는 의지에 너희들이 다 따라오고 있구나, 순종하고 있구나.
그런데 그러지 않는다는 공격이라고 이제 받는 거죠. 내 계획과 내 의지와 내가 만든 결과들, 내가 이루어낸 것에 너는 왜 같이 생각하지 않고 왜 너는 그것에 대해서 같이 찬양하지 않느냐. 이 나가 그가 만든 우상숭배, 우상과 그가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의 핵심인 거예요. 내가 해야 돼. 내가 주인공이 돼야 돼. 내가 이 일을 해야 돼. 내가 이 일에서 빠지면 아무것도 아니야. 그게 우상숭배와 아주 관련이 있습니다. 이 나라는 우상은 참으로 교묘하고 아주 강력해요. 아주 교묘합니다. 자기가 그 자리에 있는지 잘 몰라요. 그리고 강력합니다. 힘이 아주 강력합니다. 그런데 나로서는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나의 권력에서, 나의 손에서 나, 어, 누가 어느 신이 나를 너희들을 구원하겠느냐. 이 말 안에 있는 그 표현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다른 모든 신들보다도 내가 더 강하다라는 표현이고 의미이겠죠. 어느 신들도 너희들을 나의 손에서 구할 수 없어. 다시 말해서 어느 신들도 나의 능력보다, 내가 지금 행할 수 있는 이 권력보다 더 강하게 너희들을 챙겨줄 수 없어. 이 안에 있는 그 마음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자신으로서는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다니까요. 오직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구원을 이루신 예, 예수님만으로 구원을 이룰 수 있어요. 오늘도 우리에게 우리가 끊임없이 우리가 우리의 삶을 예수님께 바라본다는 것은 내가 우리 삶의 결정권과 내가 내 마음에 느끼는 이 감정과 상황들이 혹시 나를 중심으로 살고 있지 않은가? 내가 주님이 아니라 주님이 아닌 나를 통해서 보고 있는 거 아닌가? 그걸 끊임없이 질문하는 과정과 훈련이에요. 그리고 어느 순간에 내가 중심이 되어 있다면, 그러면 아, 내가 이런 여러 일들로 마음의 여러 관계들과 상황들 가운데 아픔이 있다면 주님이 주시는 도전입니다. 내가 혹시 상처나기 쉬운 자아를 붙잡고 사, 살았나? 나라는 우상을 잡고 살았나? 그래서 나라는 우상, 내가 만든 우상과 내가 만든 경력과 내가 만든, 만든 기준들에 사람들이 그게 충족하지 않으면 그 나쁜 사람이네. 저 사람 저럴 수 있, 나를 모르네. 음, 나를 무시하네. 그런 마음들 가운데 교묘하게 숨어있는 주님이 지금 어느 자리에 계신지를 질문하는 것과 연결하여서 교묘하게 숨어있는 우상과 상황들을 보아라, 마주해 보아라. 이게 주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서 우리에게 도전하신 일이라고 싶습니다. 십계명에도 주님께서 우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이야기하실 때에 사람들이 주목해야만 할 단어들이 있어요. 자신을 위하여 만든, 자신을 위하여 만든 상. 우상의 정체가 자신을 위하여, 자신을 위하여 만든 상을 조심해라. 만들지 마라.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서 우리도 그렇게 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모두가 다 그렇게 자기 중심으로 살아갈 때 나도 그런 것은 아닌가. 사단은 교묘하게 우리 삶에 들어와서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들과 가치들을 이렇게 샥 바꿔버립니다. 그리고 그것이 당연하다는 듯이 살아가게 해요. 그게 당연하다는 듯이. 어느 보석가게에 강도가 들었는데요. 이 강도가 이상하게도 아무것도 훔쳐가지 않았답니다. 들었는데 아무것도 안 훔쳐갔으니까 어, 괜찮은 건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강도가 한 일이 뭐였냐면 들어와서 보석 아래 놓은 가격표를 다 바꿔놓은 거예요. 고가의 보석일수록 가장 헐값의 가격표를, 값싼 보석을 이렇게 할 때는 어 이게 뭐 아주 비싼 가격표를 이렇게 붙여놓았어요. 다음 날부터 보석상에서 이제 대혼란이 일어났습니다. 주인이 알아찼을, 알아차렸을 때는 이미 이제 귀한 보석들은 다 팔려나가고 없었던 거예요. 가격표를 싹 바꿔놓으니까 야, 사람들이 그 다음서부터 언제 왔는지 언제 누가 도둑인지 모르겠지만 값 싸게 가격표를 바뀌어져 있는 고급 이제 보석, 비싼 보석들을, 귀한 보석들을 다 헐값에 다 그냥 떨이로 다 사가지고 간 이후인 거예요. 사탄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게 이런 일입니다. 우리가 우리 삶에 들어와 가격표를 바꿔요. 가치를 바꿉니다. 우리의 우선순위를 바꿔버려요. 우리가 가장 사랑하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나 주님만 따라갈 거예요. 주님만 사랑할 거예요. 이런 우선 가치들을 교묘하게 싹싹싹싹 이제 바꿔버립니다. 최상의 가치가 하나님이 아니라 어느 순간에 나의 만족과 나의 기쁨, 내 어떤 열매, 나라는 우, 이렇게 가루 안에 싹 가둬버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해도 그 주님의 일이 나라는 우상숭배와 가치에 딱 들어가게 되면 그 행동, 그 일에 막 천착되어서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는 것, 하나님 때문에 우리 여러 사람들과 함께 한다는 것, 하나님께서 이 직장을 허락하여 주셨다는 것, 하나님께서 이 가정을 허락하여 주셨다는 것, 하나님의 뜻이 있으시다는 것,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을 우리가 샥 잊어버리고 살아가요. 그래서 그 행동 자체와 내가 사람들 가운데 있는 결과들에 만족하면서 살아갑니다. 그게 함정입니다. 그게 우리에게 그동안 우리가 쫓아온 우상의 가치가 아니라 우리에게 진정 소중한 가치를 다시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대로, 이끌어 주시는 대로, 원래 우리의 인생의 가격표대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대로. 오늘 우리가 두 가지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아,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상황과 형편을 마주하고 보게 됩니다. 그 안에 높은 자리가 좋은 자리가 굳이 아니에요. 높은 자리가.
높은 자리가 우리에게 그 이후의 삶을 약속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이 우리 가운데 위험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높은 자리는 안 가야 되냐? 아닙니다. 아닙니다. 높은 자리가 목표가 아니라고 했지, 그게 높은 자리 좋은 자리가 아니라고 했지 그걸 피해야 한다고 말씀하는 건 아니에요. 허락해 주시면 당연히 우리가 리더십의 자리에서 우리가 이것을 생각하고 섬기고 해야겠죠. 그런데 그 자리에 앉게 하시는 분, 그 자리로 인도하시는 분, 누가 이 일을 이루시는 분이신지를 잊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높은 자리를 피해야 한다는 게 아닙니다. 그 자리가 좋은 자리가 아니니 그렇게 우리가 원하는 것만큼 그렇게 목숨 걸 이유가 없다. 오히려 그 자리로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나라는 우상, 교만의 본질을 마주해라. 오늘도 우리 삶에서 어느 순간의 결정권과 위기, 아픔, 억울함, 상황 이런 일들에 대하여 내가 상처받을 수밖에 없는 나, 부서질 수밖에 없는 자아, 그 욕심을 붙잡고 잘 교묘하게 숨기면서 주님 일을 한다고 라고만 생각하고 주님의 계획을 생각한다고 이렇게 어려워하는 것은 아닌지, 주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주님만 온전히 높여드리기 원합니다. 주님께 행하신 은혜를 누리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을 붙잡고 우리가 두 번 나눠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리와 성공에 매이지 않고 하나님만 신뢰하게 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자리와 성공에 매이지 말고 하나님만 신뢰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은혜대로 우리 하나님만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첫 번째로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